안녕하세요. 화물차마을 이형주 실장입니다. 오늘은 시티밴으로 된 푸드트럭이 들어왔어요. 푸드트럭 승인도 되어 있고 엘피지 승인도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또한 공간 확장도 되고 뒷라인까지 확장을 만들어 놨는데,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뭘 얹지던지 해갖고 그렇게 다이로 써야 되는 부분 같고요. 이쪽 부분은 이제 이렇게 통로로 쓸 수 있게, 예, 냉장, 큰 냉장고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게 들어가면 굉장히 좁아요. 그리고 시티밴의 장점은 문이죠, 문. 일단 요거는, 요 하얀색은 광고판이에요. 메뉴판 같은 거 여기 넣고 쓰면 되고요. 문이 반대로 열려요. 원래 이쪽에서 열려야 되는데 문이 이쪽으로 개조를 해 놓으셨네요. 발전기를 잠깐 켜놨어요. 불 잘 들어오라고. 예, 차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이 있고요. 이 반대편도 시티밴의 장점, 반대편까지 뚫려 있어요. 수납장, 냉장고, 라이트는 조정이 가능하고요. 요 라이트 같은 경우도 박으면 박아서 쓸 수 있고요. 또한 여기 인버터만 지금 연결만 하면 바로 쓸 수 있게 세팅은 되어 있어요. 어, 이거 눌렀더니 소리가 나네요. 전자레인지 된지 봐볼까요? 네, 전자레인지 잘 돌아가고요. 그리고 수납장 다 뜯어져요. 전부 다 뜯을 수 있게 되어 있으니까 냉장고도 뜯으면 뜯고 얘도 뜯으면 뜯을 수 있어요. 여기 간판만 이제 새로 시트지를 붙여가지고 엘이디만 박아놔도 굉장히 좋게 바뀔 것 같고요. 요 트럭의 지금 단점은 뭐냐? 색상이 단점이에요. 색상. 흰색이에요. 이렇게 보면은 캠핑카인지 뭔지 모르겠어요, 솔직히. 가스함 때문에 이게 푸드트럭이구나 저는 알겠는데, 지금 일단 매장에 있는 혼다 이 킬로그램짜리 발전기를 빼왔어요. 그래서 전기 켜놨고요.
발전기 좀 꺼놓을게요. 예, 이천십 년에 십오만 달린 시티밴으로 만들어진 중고 푸드트럭이고요. 이거의 장점은 오토트럭이란 거, 단점은 외관이 흰둥이란 거. 요렇게 검정색으로 도색하는 게 제가 알기로는 저쪽 저희 단가로 팔십만 원이거든요. 검정색으로. 검정색으로 하신 다음에 하얀색 시트지만 붙여도 차는 완전 이쁘게 바뀔 거예요. 예, 동영상 잘 보셨나요? 지금 푸드트럭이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. 솔직히 지금 지금 매장 내에 있는 게 네 대밖에 없어요. 엄청나게 많이 빠지고 있어요 지금. 그러니까 요거다 싶다면 바로 오셔서 봐보세요. 시운전도 가능하시고, 일단 차가 오토 트럭이어서 인기 있는 차량이니까요. 여성분들도 쉽게 운전할 수 있는 그런 트럭이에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상 엠파크랜드 이백십오 호 화물차마을 이영주 실장이었습니다. 네, 그만.